곰 잡으러 간 토끼. 곰을 좋아하는 하얀 토끼가 있었어요. 커다란 곰, 작은 곰, 털복숭이 곰, 심지어 무서운 곰도 좋아했지요. 흰 토끼는 중얼거렸어요. 곰을 찾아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다면 말이야. 털이 많고 커다란 곰일수록 좋은데. 흰 토끼는 책을 한 권 샀어요. 곰사냥 완전정복 4단계 라는 책이었지요. 흰 토끼는 책을 펼쳐서 읽기 시작했어요. 곰사냥 1단계. 준비물과 주의사항. 곰을 잡으려면 끈과 그물과 손전등이 필요하다. 혼자 가면 위험해서 친구랑 함께 가는 것이 좋다. 첫 번째 방법을 다 읽은 흰토끼는 친구인 산토끼에게 깡총깡총 뛰어갔어요. 산토끼야, 중요한 일이 있어. 곰사냥을 갈 건데 너도 꼭 같이 갔으면 해. 산토끼가 물었어요. 곰사냥? 곰을 어떻게 사냥하는데? 흰토끼가 대답했어요. 그건 책에 다 나와 있어. 그래서 내가 다 준비했지. 흰토끼야, 너 정말 곰을 찾으러 갈 거야? 그렇다니까. 난 털이 많고 무서운 곰일수록 좋아. 알았어. 그럼 2단계 방법을 읽어보자. 곰사냥 2단계. 곰을 찾아내고 주의하기. 곰을 찾는 일은 쉽지 않다. 우선 곰 발자국이 있는지 땅바닥을 살펴본다. 곰은 발톱으로 나무 긁는 것을 좋아한다. 2단계 방법을 읽은 산토끼가 말했어요. 난 곰사냥이라는 말이 마음에 안 들어. 곰 발자국 찾는 일 따위는 안 하고 싶어. 흰토끼야, 우리 그냥 집으로 돌아가자.
그때 흰 토끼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산토끼야, 이것 좀 봐. 여기 엄청 큰 발자국과 깊게 나무를 긁은 자국이 있어. 엄청나게 털이 많고 커다란 곰인 것 같아. 흰 토끼의 큰 소리를 듣고 부엉이가 물었어요. 너희들 지금 뭐 하고 있니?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곰사냥을 하고 있어요. 흰 토끼의 말에 부엉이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뭐? 너희들이 곰사냥을 한다고? 안 돼. 그건 위험해. 다칠 수도 있단다. 부엉이가 말렸지만 흰 토끼는 곰을 잡을 수 있다며 그물과 손전등을 들고 곰 발자국을 따라갔어요. 산토끼도 책을 들고 따라갔지요. 그때 어디선가 꾸르르륵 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큰 나무숲을 지나가던 흰토끼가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산토끼에게 말했어요. 쉿! 산토끼야, 이 소리 들려? 꼬르륵거리는 소리 말이야. 응, 들려. 곰이 배가 고파서 내는 소리잖아. 곰이 가까이 있는 것 같아. 이제 어떡하지? 산토끼가 겁에 질려 말했어요. 얼른 책을 읽어보자. 흰토끼가 3단계 방법을 읽으려고 할 때 산토끼가 벌벌 떨며 말했어요. 흰토끼야, 흰토끼야, 저기 좀 봐. 곰이야. 산토끼는 와들와들 떨며 나무 뒤로 숨었어요. 풀숲에 있던 아기 곰이 그물을 들고 있던 산토끼를 보며 말했어요.
와, 토끼다. 배고픈데 잘 됐다.
그때였어요. 엄마 곰이 아기 곰에게 소리쳤어요. 아가야, 저녁 먹자. 오늘 저녁은 콩을 듬뿍 얹어 만든 곰만큼 커다란 토스트란다.
우와, 맛있겠다. 금방 갈게요, 엄마.
아기 곰이 대답했어요. 안 돼! 돌아와! 흰토끼가 저녁밥을 먹으러 가는 아기 곰에게 외쳤어요. 흰토끼는 재빨리 곰사냥 마지막 4단계 방법을 읽기 시작했어요.
곰사냥 4단계. 곰은 토끼를 먹는 것을 가장 좋아한다.
마지막 4단계를 읽은 흰토끼는 화들짝 놀라 다리가 오들오들 떨리기 시작했지 뭐예요. 나무 뒤에 숨어있던 산토끼는 흰토끼의 팔을 붙잡고 말했어요.
흰토끼야, 어서 달아나자. 하마터면 곰들이 콩 대신 우리를 저녁으로 먹을 뻔했어.
너무 놀란 흰토끼와 산토끼는 끈과 그물과 손전등을 버리고 깡총깡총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무지개 물고기. 깊은 바닷속에 예쁜 물고기가 살고 있었어요. 그 물고기는 보통 물고기가 아니라 온 바다에서 가장 예쁜 물고기였어요.
얘들아, 저기 반짝이는 물고기가 있어. 우와, 정말 반짝거리네? 꼭 무지개 같아.
우리 저 물고기를 무지개 물고기라고 부르자.
무지개 물고기야, 우리랑 같이 놀자.
하지만 무지개 물고기는 잘난 체를 하면서 휙 지나가 버렸어요.
흥, 못생긴 것들이.
어느 날 파란 꼬마 물고기가 무지개 물고기를 불렀어요.
무지개 물고기야, 너 정말 비늘이 멋져. 나 한 개만 주면 안 될까? 뭐라고? 이건 내가 가장 아끼는 반짝이 비늘이라서 안 되겠는데? 응?
무지개 물고기는 지느러미를 흔들며 지나가 버렸어요.
파란 물고기야, 무지개 물고기를 봐도 예쁘다고 하지 말자. 마음이 나쁜가 봐. 그래, 분홍 물고기야. 우리 무지개 물고기랑 같이 놀지 말자.
그 뒤부터 다른 물고기들은 무지개 물고기를 못 본 채 했어요.
어? 이상하네. 왜 모두 나를 보고 가버리는 거지?
옆에 있던 문어 할아버지가 물었어요. 무지개 물고기야, 친구들과 놀고 싶니?
예. 그런데 모두 나만 보면 다들 숨어버려요.
방법이 있단다. 반짝이는 너의 비늘을 친구들에게 한 개씩 나누어 주거라. 그럼 넌 행복한 물고기가 될 거야.
그럼 제 모습이 미워질 텐데요. 어쩌죠? 무지개 물고기는 반짝이는 비늘을 한번 쓰다듬어 보았어요. 그리고는 결심을 했어요. 파란 물고기야, 분홍 물고기야, 이리 와. 내 반짝이는 비늘을 줄게.
정말? 와, 신난다. 예쁘다.
정말 예쁘다. 반짝거려. 무지개 물고기야, 고마워. 얼마 뒤 다른 물고기들도 무지개 물고기 주변으로 몰려왔어요. 얘들아, 내 반짝이 비늘을 하나씩 나눠줄게. 반짝이는 비늘을 받아든 물고기들은 너무 행복했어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반짝이 비늘을 친구들에게 나누어 줄수록 무지개 물고기의 마음도 점점 더 행복해졌어요.
무지개 물고기야, 이리 와. 이리 와서 우리랑 같이 놀자.
그래, 지금 갈게. 무지개 물고기는 친구들과 여기저기 헤엄쳐 다니며 신나게 놀았어요. 온 바다는 반짝이 비늘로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었답니다. 수박 먹은 아기 도깨비. 산속 깊은 곳에 도깨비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얘들아, 음식은 초록색만 먹도록 해라. 그래야 엄마 아빠처럼 녹색 피부를 가질 수 있단다. 사람들의 음식은 절대로 먹어선 안 돼요. 알겠지?
알았어요, 엄마.
아기 도깨비 형제는 초록 풀잎들을 따먹었어요. 형아, 저 산을 넘어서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가보자. 응? 해가 질 무렵 도깨비 형제는 마을로 내려왔어요.
형, 저건 뭐야? 맛있겠다.
안 돼. 저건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야.
하지만 초록색이잖아.
안 된다니까. 사람들의 음식을 먹으면 얼굴이 살색으로 변한다고 엄마가 말했잖아.
형 도깨비가 말렸지만 아기 도깨비는 수박을 먹기 시작했어요.
와, 맛있다! 형, 형도 먹어봐. 달고 시원해.
쓱쓱 싹싹싹 쓱쓱 싹싹싹.
야, 큰일 났어. 네 얼굴이 변하고 있어.
형 도깨비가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그때였어요. 원두막에서 잠을 자던 조그만 여자아이 은비가 말했어요. 야, 도깨비다. 아기 도깨비야, 할머니는 깊이 잠드셨어. 걱정 말고 많이 먹어. 도깨비 형제는 깜짝 놀라 산속으로 뛰어갔어요. 아니 얘야, 이 얼굴을 어쩌지? 그날 밤 아기 도깨비는 열이 나고 아팠어요. 다시는 사람들의 음식을 먹어선 안 돼요. 엄마 도깨비는 밤새 풀즙을 짜서 아기 도깨비를 치료해 주었지요. 다음 날 아침, 다행이다. 이제 얼굴이 연두빛이 되었구나.
잘못했어요, 엄마.
그때 어디선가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할머니, 제가 분명히 아기 도깨비를 보았어요. 저 산속으로 뛰어갔어요. 은비의 목소리였어요. 그래? 아, 그래, 그럼 이만치 수박을 두고 가자. 자, 도깨비들아, 수박을 맛있게 먹어라. 할머니와 은비는 커다란 수박을 산속으로 대굴대굴 굴려보냈어요. 수박을 본 엄마 도깨비가 말했어요. 얘야, 절대로 사람의 음식을 먹어선 안 된다.
알겠어요. 그런데 엄마, 은비네 집 수박이 훨씬 크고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 알았다. 그 다음 해부터 은비네 집 수박 농사가 이상하게 잘 되었어요. 크고 달고 시원한 맛.
사람들은 은비네 수박을 도깨비 수박이라고 불렀어요. 지금도 여름밤이면 아기 도깨비는 은비와 수박이 보고 싶어 가끔 마을로 내려온답니다.